안녕하세요. 정암명리입니다. 사주첩경 추명가 357번 이어서 보겠습니다. 무자일생 그 여자가 하는 일은 겁이 없고 신의 신묘 신미 출생연은 남을 위해서 인정이 많다. 무자일주가 겁이 없다? 겁이 없다. 글쎄요, 무토라는 글자가 토의 양기로서 목에 생기가 화에 와서 극도로 팽창한 시기를 맞고, 이 팽창한 기운이 더 이상 팽창하지 못할 정도로 최대한 빵빵하게 극단에 이르는 상태를 무라고 하고, 그 기운이 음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하강을 시작하는 기운을 이제 기토라고 할 때, 무는 양의 극단에 이르렀다고도 할 수가 있거든요. 때문에 극단에 이르는 양이 겁이 없다고는 볼 수가 있어요. 그러려 그러면 이제 뭐 무오일주라든가, 뭐 적어도 무술일주라든가, 그죠? 뭐 최소한 무진경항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는 괜찮겠는데, 무자로 표현을 했다는 것에 대해서는 동의하기가 어렵다. 무자일주는 글쎄요, 일지에 이렇게 재성이 있는데요. 포태로는 무자 태지죠. 태지. 예, 태지다. 무토가 태지, 태지는 그 절지 다음의 기운이죠. 때문에 태지는 아직까지 불안초조한 그런 상태고, 또 보호를 필요로 하는 상태죠. 물론 이제 어떤 생명과 관련 지어서 안정을 요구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어떤 행동력이라든가 또는 추진력이 나오지는 않죠. 그래서 아직까지 안정을 원하면서 정적인 상태에서 동적인 상태로 나아가려고 준비하는 단계가 태지이기 때문에 무자를 이렇게 겁없이 날뛰는 쪽으로 보기 어렵고, 지장간에 이제 임수 계수를 가지고 있는 재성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무계 합으로 재에 대한 탐합을 볼 수는 있어요. 탐합. 그러니까 무계합, 무계합. 지장간에 있는 계수와 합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내가 재에 대해서, 물질에 대해서 탐재하는 경향성이 있다. 즉, 돈 여자 앞에서 겁이 없다. 여자 사주니까 돈 앞에 겁이 없다. 이렇게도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부분들은 패스하세요. 예, 너무 고민할 건 없다. 사례적으로 그런 분들을 많이 봤겠죠. 신해 신묘, 신해일주, 신묘일주, 신미일주, 그건 가능하죠. 신해일주는 일지상관이니까 뭐 퍼죽은 사는 사주고, 신묘일주도 일지의 목이니까 목은 어질 인자고 또 어질다. 그리고 또 목은 생명성을 이야기하고 또 기르고 가꾸고 키우는 그런 마음이 있죠. 미도 뭐 목에 고장지를 가지고 있으니까 다 목기에 관련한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남을 위해서 인정이 많다. 이런 일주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은 곤란하다. 몇 번 말씀드린 것처럼 사주의 전반적인 맥락을 보고 그 사람의 기질 특징도 이해를 해야 되지, 일주적 특징은 참고만 해야 되겠다. 예시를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무토가 4월에 태어났고 5시에 태어났죠. 4월 5시에 무토는 굉장하죠. 시양해를 가지고 있고 올해 근록을 가지고 있어서 사주 강하죠. 여름에 무토니까 물을 원하겠죠. 강력하게 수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월지에 이렇게 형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좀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저돌적인 기상을 가질 수 있겠다. 뿐만 아니고 시상에 이렇게 상관을 가지고 있고 상관이 관을 보고 있죠. 이렇게 뭐 떨어져가 있기는 합니다만은 상관을 가지고 관을 이렇게 제어하려고 한다는 것은 나의 목적과 수단 앞에서는 법이라든가 또는 관, 주위에 의식하지 않고 내가 겁없이 추구한다는 뜻도 되겠습니다. 무자일에 출생되어서 겁이 없다. 밑에 사주는 자월의 신금인데요. 금수상관격이죠. 때문에 사주에서 자월의 신금이 신시에 태어나서 용신은 금수상관 희견관으로 화를 용신 잡으면 되겠죠. 화가 두 개 있어도 약하니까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이제 상관격, 식신상관격이기 때문에 격 자체가 봉사와 희생을 낙으로 삼는 쪽이고, 특히 금수상관격은 뭐 위도라 할 정도로 좀 도를 추구하면서 타인에게 봉사하는 이타적인 삶을 살려고 하는 경향성이 있죠. 예, 거기다가 사주에 목을 여기저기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목에 의심, 또 인정, 그리고 또 순수성 이런 부분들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정이 많고 봉사와 희생으로 살아가는 사팔자라고 볼 수 있다. 신묘생, 신묘생, 신묘생. 자, 358번은요. 사주 비견 비겁이 많으면 사주 비견 비겁단은 고집 세워서 걱정이 되고 기일생의 신약격은 귀가 넓어 걱정이라. 비견급제가 많은 게 뭐 고집스럽다는 건 이거는 뭐 인지상정이고요. 그런데 이제 토가, 특히 기토가 신약이 되게 되면 중도를 잃어서 귀가 얇다. 남의 말을 잘 듣는다. 기토는 중정토고요. 항상 중화를 지키려고 하는 기운인데, 또 믿을 신자를 그 길로 쓰죠. 그런데 신약이 되게 버리면은 이런 기운들이 약해지죠. 그리고 주위에 관이 강하거나 또는 식상이 강하거나 재가 강하거나 하게 되면 기토로서의 중심을 지키기가 어렵다 보니 주위에 휘둘리고 그러다 보니까 귀가 얇다고 볼 수가 있고요. 뭐 비견겁은 당연히 우리가 한 글자로 나타내면 주인 주자로 나타낼 수가 있고, 또 아상이라고 볼 수가 있고, 내가 옳다, 또 스스로에 대한 신뢰를 우리가 상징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좋게 이야기하면 주관이 있다, 또 안 좋게 이야기하게 되면 아나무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밑에 예시가 있는데요. 묘월의 을목이다. 음간이긴 하지만 굉장히 사주가 강하죠. 온통 이렇게 목국을 두고 있기 때문에 비겁태왕으로 아주 고집불통의 사주입니다. 비겁이 강하게 되면 일단 재성이 맛이 가죠. 재성은 부친이니까 일단 아버지 인연이 약하게 되고, 남자 같은 경우는 처 인연이 또 약하게 됩니다. 여자라도 관성이 없을 경우에 비겁이 태왕해서 재를 칠 때에는 시댁 그리고 또 남편과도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 또한 이런 사주처럼 비겁이 태왕할 경우에는 1번 관성으로서 비겁을 제어해야 되고, 두 번째 식상으로서 컨트롤 해줘야 되는데, 왜 그러냐 그러면은 비겁이 강하게 되면 역시 재성이 문제가 되고, 여기에서 기토라든가 무토가 군겁 쟁제가 되어서 비겁의 쟁제로 인해서 재성을 잃을 수가 있죠. 때문에 관성으로서 비겁을 제어해서 재를 지켜줘야 되고, 관성이 없을 경우에는 식상으로서 비겁과 재성을 통관시켜 줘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사주처럼 비겁태왕의 무관성 또 무식상 이렇게 될 경우에는 상당한 고통이 따르죠. 그래서 일명 그린의 사주다. 운이 도와주지 않을 경우에는 묘월에 기토다. 기토가 아주 신약하죠. 기토 입장에서는 재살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재살 태왕으로 볼 수가 있죠. 수목이 강해서 기토가 견디기가 상당히 어렵죠. 용신은 뭐 화를 잡아야 되는데 화가 약하니까 일단 토에 의지하면서 일간을 좀 보충해 줘야 되겠죠. 관인상생해서 뭐 화를 가지고 오든지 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이제 되게 신약하죠. 재생살 사주죠. 그래서 재성과 관살이 왕해서 일간이 힘이 없으니까 역시 이 사주가 지나치게 귀가 얇아서 주위에 이렇게 흔들리는 사주가 되더라, 휘둘리더라 이 말이죠. 다음 사주는 춘하월에 병정경신 신경질이 많게 되고, 사주 중에서 무관성은 출가 생각 안 한다. 인하월, 인월, 묘월, 진월, 그 다음에 하월, 사월, 오월, 미월, 봄, 여름에 태어난 병화, 정화, 그리고 경금, 신금은 신경질이 많다. 그럴 수 있죠. 병화, 정화는 화의 기운으로서 확장하고 폭발하고 팽창하고 상기하는 기운인데, 춘절의 목기운과 하절기의 화기운을 만나게 되면 더욱더 병화와 정화가 극강하게 되죠. 화가 치고 오르니까 심장이 더욱더 벌렁벌렁거리고, 그리고 기운이 상기되고, 또 폭발성이 더 가중되면서 어떻게 해요? 신경질이 나겠죠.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또 화가 강하게 되면 스스로가 자기 기분을 통제하기가 어렵고 강력한 수의 제재를 만나야만이 되는데 역시 자, 힘든 사주인데요. 경신도 마찬가지죠. 경신금은 금인데 이 금의 기운이 화국을 많이 만나거나 또 목을 만나게 되면 금이 금으로서 힘을 쓰지 못하고 목화의 기운에 금이 시달리게 되죠. 때문에 관살태왕으로 금이 그야말로 살국에서 녹기 일보 직전이기 때문에 당연히 외부적인 스트레스를 극심하게 겪고 남의 눈치를 보면서 좌불안석 신경질이 많게 되겠죠. 그래서 역시 그 심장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또 폐 대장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여러 가지 신체적 부조화가 생길 수가 있겠다. 관성이 사주에 없으면은 출가 생각 안 한다. 아무래도 뭐 사주가 관성이 없다고 해서 결혼하는 건 아니지, 결혼 안 하는 건 아니지만 사주에 무관성, 관이 없으면은 일단 관과 관련되어 있는 사람 인연이라든가 또는 거기에 관련된 일이라든가 또는 관과 관련되어 있는 어떤 사물의 인연이 적다는 것은 틀림없죠. 그래서 이런 사주들은 운에서 관이 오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또 내 사주에 관을 대체할 만한 다른 수단이 있어야 되겠죠. 여명의 무관사주다 할 때는 1번 합신으로서 남자를 보고요. 두 번째는 재성으로서 배우자를 보고요. 세 번째는 용신으로서 배우자를 대신해서 보면 됩니다. 거기다가 일지를 참조해야 되겠죠. 밑에 사주는 인월의 병화인데요. 병화가 미시에 태어났고 인월에 쌍라이트가 켜져 가지고 굉장히 강하죠. 화가 치성한데 무관성, 수가 없죠. 그리고 인신충 이런 식으로 또 형도 하나 들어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역시나 화는 치성한데 화를 제어할 수 있는 수는 없고, 그리고 신중임수 이런 것들을 쓰려고 해도 양쪽 인 두 마리의 충을 맞은 신금이 힘을 쓸 리가 없죠. 때문에 신경쇠약으로 고생하고, 화가 강하니까 화는 폭발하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내가 화가 많고 또 화가 많으면은 이런 식으로 금이 절지에 앉아 있고 해서 금이 녹죠. 이때 금은 철은 Fe죠. Fe는 철분이죠. 철분은 피에 많죠. 그래서 금을 핏줄로도 봅니다. 금의 핏줄이 이래 흘러가는데 안에 있는 화는 혈액으로 봅니다. 그래서 혈액이 폭발성을 가지고 지나치게 팽창하니까, 화가 팽창하니까 어떻게 해요? 혈관이 견디질 못하고 터져버리겠죠. 그래서 내가 신경성으로 인한 동맥 뭐 이렇게 뭐 중풍 또 그죠? 뭐 또 혈관 터지는 거 있죠. 그런 것들 조심해라. 밑에는 5월의 경금인데 역시 경금이 인오술 화국에 이렇게 노출되어 있어서 상당히 불안하죠. 용신은 관인상생시키려고 해도 조토불생금이고 신금에 의지하고 있는데 인신충이고 해서 경금이 참 의지할 곳이 드물죠. 믿고 의지할 만한 데가 없다. 역시 경금이 화국에 노출되어 있어서 심하게 걸리고, 또 금은 아까 말씀대로 혈관이고, 그리고 화는 또 혈액과 심장이기 때문에 무식상에 관살이 태과해서 일간이 심하게 관살에 노출되어 있는 모양새다. 때문에 금의 입장에서는 살국으로 신경질이 많다. 자, 마지막으로 자월의 계수인데요. 사주가 굉장히 엄습한 사주죠. 온통 습기밖에 없네요. 그래서 무엇든 간에 이런 사주는 온기가 와야 되겠는데 얼어버리면은요, 생명활동이 잘 안 돼요. 그리고 몸에서도 음양부조화로 인해서 성욕이 생기지가 않아요. 때문에 남자를 만나도 남자하고 같이 지내고 싶은 생각이 들지가 않겠죠. 또한 무관성이라서 관에 대한 경험도 없고 또 그런 생각도 나지 않는다. 빨리 녹아야 되겠죠. 자, 오늘은 359번까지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